아, 온다, 계속 온다, 간다, 간다.
오!
연기 때문에 잘 안 보인다.
드론이다, 드론. 이게 뭘?
저걸로 컨트롤 타워죠.
저게 뭘?
가까워서 그런 거 같아.
아니, 그 와중에
발자국 아니야?
공룡이네. 공룡.
티라노사우루스.
공룡.
정답 드래곤 카멜로니. 드래곤 카멜로.
공룡이야. 드래곤 아니야.
맞아, 잘 보면 드래곤 카멜로. 왜?
잘 보면 그거일 수도 있어.
아니, 그 와중에 뭔데? 만드는 중? 그 와중에 뭔데? 뭔가 프테라노돈. 오. 종이 비행기. 배? 배? 이쪽에서 옆에서 붕붕 할 것 같은데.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 또 나온다. 아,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다.
그게 있었어.
뭔가 그 참 아름다운 꿈이 있는 아들 은하수. 아틀리에 은하수?
트리에 은하수가 뭔데?
아틀리에 은하수? 그게 뭐? 이쪽에서 방금 그 불꽃 안 하나?
곰돌이 형아.
한자?
혼자다.
나무,
나무.
나무, 무? 산, 삼, 삼무?
사포?
삼목?
아, 저기 드론에 그거 붙였나
금목, 금목, 금목?
맞지? 금성. 저 불이 떨어진다.
효도. 효도? 저게 효도?
들어가고.
이때 타이밍. 하나, 둘, 셋.
오, 드론이다.
드론. 베이스 타이밍. 아, 제발 좀 그만.
진주새
진주셋 1B? 진주셋 1B?
진주새 1B?
진주셋 1B.
별 이름인가?
완전히 잘 보인다.
축하한다는 뜻?
아니, 근데 드론이 보이잖아.
저게 다 드론이 다 날아가면서.
그건 너무 가까이 터뜨려.
또 저쪽에서
아, 팔이 아프다.
아, 로켓? 정말 로켓인데요.
로켓이 올라간다.
아니, 저 중앙 무대 쪽에서 봐야지.
날아가고 있는데
잘 보인다.
의외로 잘 보인다. 아니,
각도가, 어.
아니, 아까 저 중앙문에서
저게 이제 만들었을 땐 지겨우니까 그거 다 해가지고.
팔이 힘드니까 구독 좀 해주세요.
화분에 꽃이 달렸어.
당연하지. 화분에 꽃이 당연히 있어야 되니까. 너무 확대 있다, 이거.
A, A,
A, A, V?
V,
아, A, I, V? A, I, V?
A, A, I?
A, 뭔 소리야.
저거는 촬영 용도야.
A, I가 들어가야지. 아, 비가 온다.
응, 비가 좀 굵어지네, 빗방울이.
아니야.
제일
아이.
비가 많이 오네.
이거 어디에서 쏟아 이렇게 내 새가
아들아. 세왕. 세왕.
진
세왕.
뭐야 이거? 진주남강유등축제.
진주 난강
내려간다. 아니 뭐 어떻게 드론에서 불이 나오고 드론에서 둘이 콜라보.
또 나오는 거 아니야?
끝?
그냥 끝인가 보다.
걔네가 때려 우리 가는 거야.